축하합니다. 한 번 더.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회장님 생신 축하합니다. 자, 불을 꺼주시고 축포를 쏘세요. 축포 셋. 네, 또 김정 부회장님께서 꽃다발도 드리겠습니다.
자, 꽃다발 드립니다.
네, 꽃다발.
자, 꽃다발.
예, 감사합니다.
아니, 이건 안 터져.
안 터지는 겁니다. 꽃다발입니다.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예. 네, 이제 앉으세요. 자리에 앉으셔서 서로 이 축하 케이크 나누어서 조금씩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누가 생
좋은 모임을 해주셔서
아, 예, 예.
우리
수고 많으셨습니다. 더군다나 뭐 집 돌아보시라 저쪽에 우폰로 보시라 많이 걸으셨는데 피곤하실 줄 알지만은 와인 한 잔 쭉 하시면 많이 피곤이 풀리실 겁니다. 아무쪼록 편하게 또 재미있게 지나시고 내일 무사히 돌아가셨으면 합니다. 우리 저 아침에 <laughs> 하고 같이 모두 거의 평생을 많이 보내신 분들인데 특히 모두 오신 분들께 제가 환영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좋은 자리를 아니 무슨 천당 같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성기학 회장님 만세 한번 할까요? 내가 성기학 회장님 그러면 만세 하세요. 좋은 목소리로. 여기 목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성기학 회장님 만세!
한 잔씩 쭉 드시고 앉으십시오. 그러면 조금 몸이 따뜻해질 겁니다.
내가 못 봤어요. 다시 한번. 예, 잔을 가지고 이렇게.
몸이 좀 따뜻해지셨죠? 그쪽 5번 테이블도 드시고 앉으시죠? 예. 저쪽 카메라 쪽으로 보여주세요. 돌려. <laughs> 제가 감사패를 낭독하겠습니다.
짜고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감사패 주식회사 영원무역 회장 성기학 아나운서클럽 회원들을 창녕 성씨고가로 초대하고 일체의
말하자면.
네, 언제 또 올지 모르니까 마음껏 즐겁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4월은 부활의 달입니다. 혹시 어려움이 있어서 뭐 기분이 나쁘다든가 나는 희망이 없다든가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부활하는 마음으로 조그만 새싹을 보면서 많이 여기서 힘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아마 <laughs> 포도주를 잡수시면 훨씬 낫겠죠.
할렐루야. 예.
네, 포도주를 한 잔 잡수시죠 지금.
아, 그러시죠, 그럼. 예.
<laughs>
다시 한번 한 잔씩. 예.
네, 다시 한번 포도주 한 잔. 제가요, 아나운서, 대한민국 아나운서 그러면 만세 그리고 한 잔씩 잡수세요. 대한민국 아나운서.
만세!
목소리가 참 좋았어요. <laughs>
네, 회장님 좀 계세요.
네.
아, 예. 또 보니까 성기학 회장님 고택만 있는 게 아니고 임국희 회장님 댁도 요 밑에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참 얼마나 좋은 인연이고 좋은 명당입니까? 아, 우리 아시겠습니다마는 우리 임국희 회장님이 경기여고를 졸업하신 지 올해 갖고 60년 되는 환갑해입니다. 그게 뜻깊은 해이고, 예, 80은 안 되셨죠?
이 정원은 여기가 원래는 논이었답니다.
<laughs>
그래서 이걸 파서 돋우고 그렇게 여기다 돌을 얹고 해서 여기 올라가면 상당히 조금 뭐 많은 분이 못 오시지만 상당히 이 경치가 좋습니다. 이 연못이 굉장히 깊습니다. 우리 뭐 한 길 반, 두 길 이상 됩니다. 한 4, 5, 5m 정도 됩니다. 깊이. 어이구, 여기 조심하세요.
할미꽃만.
예? 예. 아니, 이거 이제 그때 판 거죠. 예. 근데 이 1940년에 가면서 다 순목 큰 나무를 갖다가 심었기 때문에 이미 그때 완성된 정원이 있었는데 1950년대 우리 어릴 때 여기가 이제 미군 24사단 본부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후퇴하면서 여기 창고에 막 서류도 좀 태우고 그랬는데 그때 이게 불이 나서 이거 다 새로 지은 겁니다. 새로 지은 겁니다. 이거는 비교적 우리 그 원래 그 집에 가깝고, 예, 예.
저쪽에 가서 여기 보고 찍어야지.
그래서 저 집도 그때 불이 났는데 다 옛날 돌을 추스리고 해가지고 새로 지은 집입니다. 예.
이 물은 어디서 나오는 물입니까?
이거 물은 이쪽에 그거에서 수도가 아니고 펌프 위에 있어서 이 물이 더러워지면 해가지고 좀 가끔씩 이렇게 원래 이 집안에 전부 수도가 있었어요.
예.
그 수도는 뭐 별 수도가 아니고 저기 위에 큰 물탱크를 만들어 놓고 일꾼들이 물을 다 지고 갔다가 부어 놓으면 그때서 집안에 전부 수도가 다 있어요. 모든 집에.
누가 가서 저 아주머니 괜찮으시면 오시라고 해요. 어디?
아, 여기 아까 금방 좋아래, 좋아래, 좋아래.
어디 계시노? 아, 예.
같이 오셨는데. 그 뒤에.
예. 나는 <laughs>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우리 어른이 여기서 태어나신 거죠. 그래가지고 이쪽에 이 집이 이게 T자 집인데요.
누가 나 찾아?
맨 끝에 이제 우리 증조모가 그 방에 이 사랑채를 반 갈라가지고 안쪽에는 증조모가 계시고 이렇게.
여기 오셨어요.
<laughs>
아줌에 왔어.
방학 동안에만 여기 오셨나요?
아줌에 왔어. 왜 그래?
저는 1950년, 51년에 일사후퇴 때 내려와서 어릴 때 그래가지고 1956년까지 여기 살았습니다. 여기 이 집에. 그때 뭐 어린아이들은 없고 우리는 뭐 한 두세 명 이렇게 있었어요.
그 얘기도 하지 그래.
예.
그 미군이 여기 주둔해가지고 돌아 돌아.
예, 미군이 24사단 때, 미군이 주둔해 있다가 거기에 이제 우리 당, 미군 장군이 우리 당숙을 옆에 태우고 그렇게 후퇴를 했는데요.
6.25 때 집차를 타고서 후퇴를 했는데
예, 집차를 타고 가는데 모롱이를 돌아가다 보니까 여기 불길이 이렇게.
저기 보시고 사진 찍는다고. 자,
여기서 팡 터지는 걸 본 거야.
근데 왜 불이 났을까?
회장님,
아니 여기가
아니, 종이를 태우느라고 서류를 태우느라고 그러다가
사진 찍는다 이쪽으로 오시고.
그래, 불이 났구나.
일로 돌아오셔.
이 집들은 다 온전했는데.
항상 주인공이야.
예, 예.
가운데는 두 회장님 모셔야 돼.
<laughs> 예.
절대 부부는 아니셔. 그렇게 오해는 하지 말고.
어떻게 그런
아니 자꾸만 막으려고 그러잖아. 자, 저기 보세요. 자, 웃으면서.
네.
어디까지 나와?
이 집은 원래 중간에 마루가 또 하나 있고 방이 이렇게 두 칸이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바꿨어요.
와이드라 걱정하지 마라. 제일 많이 나온대.
아니, 제가 바꿨어요. 순서를. 왜냐하면 마루가 이쪽에 있어요. 좀 떠들고 해도 괜찮고 마루 두 개를 나누고 저 뒤에 화장실이 있는데 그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들다 해가지고 방을 이쪽으로 하고 그걸 바꾼 거 이외에는 비교적 그거 한 대로 우리 집안 누님들과 말씀하시는 대로 했습니다.
어?
선배들 오셨다고
예.
왔어요.
야, 아니 대구에 우리 대구의 인물이야.
아, 예, 예. 여기서 경치가 좋은 데는 저 눈마루가 경치가 그다음에 이 별당에서 내려다 보면
김영숙 아나운서, 현역 아나운서 실장 대구에.
이 하얀 나무는 무슨 나무예요?
미안하다, 연락을 급해서 못해서.
이게 이제 백일홍, 목백일홍. 이 집에는 목백일홍이 전부 다 있어서
야,
이게 전부 이제 8월 되면 붉은 꽃.
그래. 아유, 그래. 그럼 현직인데 지금 저 황 누구지?
그래가지고 이게 태풍이나 이런 거 하면 이게 다 날리고 해가지고.
황교안 국무총리하고 전화를 하고 싶을 거야.
이제 큽니다.
통화하는 사람이야.
저쪽에 있는 나무는 크고 말이죠.
대단한.
아니 뭐 인물이 좋아 보이는데 배경이 좋으니까. 어?
<laughs>
사모님이 대단히 미녀세요.
그 옛날에 저 아이고, 야, 오랜만에. 그래. 이따가 내가 공식으로 소개해 줄게. 그대로다 옛날 그대로.
어떻게 온 거야?
자,
우리 청국장님이 얼마나 선배님 말씀 많이 하시는지.
그래. 내가 공식으로 소개해 줄게.
김태민 청국장님, 김태민 청국장님.
그래, 그래. 잘 왔어.
예.
야, 더 이뻐졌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원래 더 낫어.
지금 혼자 온 거야?
여기 전옥수 선배.
예. 지난번에 뵀었죠. 성령 모임 할 때.
연말에 뵀지. 늦게 오니까 환영 더 받네.
예, 예. 예, 예, 예.
<laughs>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어이구, 야, 부산.
예. 예, 알죠. 너무 잘 알죠.
그래.
예.
더 예뻐졌네, 옛날보다.
조심해야겠다.
아닙니다.
아이고, 참.
감사합니다.
지금 아직 현직에 있는 거지?
그렇죠. 지난번에 우리 성령 모임 때 선배님 뵀었잖아요. 그때 안희제 선배님하고 같은 앉아 계셨죠.
물고기는 없나 봐요? 거의?
그래? 아, 있지, 왜 없어?
아유, 많이들 오셨네요. 예, 예.
여기 이모도 있고, 동호도 있고.
정말 대단해. 아니, 저기 떡하고 딸기하고 저기 임 회장님 방 앞에.
43명. 떡 해왔어?
예.
발 벗고 들어가면 막 여기 와서.
그래도 제 차 갖고 왔어요.
누가 왔어?
제 차 갖고.
혼자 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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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더 어려 보인다.